경기 시작. 이 경기 일 쿼터. 어, 기덕이 뛰는 거 아니야?
기덕이 오늘 많이 안 뛰네.
야, 자유투 하나 줘야 되는 거 원래.
시간은 보낼게요 계속.
다시 해, 이십사 초로. 어. 시작. 뭐 영상 안 주는 게 있나? 없다! 와, 씨. 백보드였네.
우리 팀 나만 잘하면 되네. 현수야 심판 저기서 봐 저기서.
그 자체콜 하면 좀 불러줘. 웬만하면. 야! 야, 태권이 삼 점이 있었어?
라인이 짧잖아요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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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팀 파울, 있, 팀 파울 이제 우리도 있어야 될 것 같아. 파울이 많이 나와.
예, 해야 돼요. 예.
다음 주부터 이제 해야겠다.
예.
이번 주까지는 얘기 안 했으니까.
원래 팔 분이면은 네 개, 다섯 개부터 더.
다섯 개. 나이스!
자유투 일 점 하면 좋긴 한데.
이 리바운드가.
아유, 아 내려왔어 했는데.
와, 역시, 역시 여전해.
외발 스텝.
깽깽이, 우리 깽깽이. 깽깽이 스텝 잘하잖아. 이야, 기덕이 앞에선 여지 없구나.
슛을 높게 쏴서 그런가?
기덕이한테 슛이 릴리즈가 너무 느려. 그래서 기덕이 앞에서 쏘면 더 빠르잖아, 릴리즈가. 해도 돼.
그렇지, 나이스. 지훈이 형 수비다.
아이고.
몰려 몰려.
와. 야, 동건이 빠지니까 귀신같이 잘 되는구나, 블랙.
짧잖아요 여기가.
어?
짧잖아.
와.
아까도 짧았던 것 같은데. 어 뭐야?
오! 나이스 샷!
아 진짜 민이 형 지린다.
이야.
가서 민폐 맞게 씨발. 짤 짤.
아이고. 나이스 샷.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고 있어. 볼 받아줘야지, 볼 받아줘야지. 디.
아 빠졌어.
오!
아 진짜 민이 형 에이스다 에이스.
민이 혼자 다 하네. 백코트 빨리 해야 돼, 백코트. 아, 우리 팀 다 발이 느리구나, 지금. 가드가 없네.
아! 아!
역시.
올라가시지.
파울.
십팔 골 십팔 골.
선수 너무 너무 콜이 너무 너무 터프한데 웬만해서 안 나오는데.
샷.
과연, 아우, 아까.
어, 뭐야? 오, 명영.
아이고. 너무 여유 부렸어.
나이스 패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이거 네 거다, 네 거다, 네 거다. 너 좋아하는 거. 아씨. 와, 한 번 더?
야! 야, 태건이 형이랑 민이 형이 다. 어, 나이스 컷.
Good D, good D, good D. 이런 맛 있어야지.
민이 형 몸을 대도.
전 아니야, 전? 사이드지, 이거는. 심판콜대로 가. 근데 사이드야. 야, 미니 웃는 거 보니까 사이드 맞아, 그리고. <laughs> 한참 전,
아, 민이 형 발끈하셨어야죠.
한참 전, 전팔이었어.
Nice.
아, 저거. 야.
One shot.
오, 야, 씨, 오늘 미니 뭐.
뭐예요, 진짜. 와.
미니랑.
지린다.
제발! 아, 나이스 샷! 드디어.